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로제 아파트 빌보드 핫백 팔 위 K-POP 여성 최고 순위를 기록했다는 소식과 빌보드의 이상한 순위 집계 방식과 우리나라 국뽕 유튜버들의 현실까지 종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블랙핑크의 로제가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 함께 부른 신곡 아파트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에 팔 위로 올라섰습니다. K-POP 여성 가수 최고 순위입니다. 미국 빌보드는 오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파트가 빌리 아일리시의 Birds of Feather와 사브리나 카펜터의 에스프레소 등 쟁쟁한 노래와 함께 탑텐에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핫백에서 K-POP 여성 아티스트 최고 순위를 기록한 음악은 블랙핑크가 지난 이천이십 년 셀레나 고메즈와 함께 부른 아이스크림으로 당시 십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솔로 여성 아티스트로만 한정한다면 로제가 이천이십일 년 발표한 On the Ground와 블랙핑크 동료 멤버 리사가 올해 내놓은 락스타가 각각 기록한 칠십 위가 최고 순위였습니다. 이로써 로제는 아파트로 자신이 만든 종전 핫백 기록을 경신하게 됐습니다. 아파트가 핫백 팔 위를 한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성적이며 현재 상위권에 브루노 마스와 레이디 가가의 Die With a Smile 같은 쟁쟁한 노래가 포진되어 있어 아파트 순위가 더 오를지는 알 수 없지만 하락하더라도 그 폭은 완만할 것으로 내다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로제의 아파트가 엄청나게 뜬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 노래가 이렇게 세계적 트렌드를 이루고 일주일 만에 일억 팔천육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유튜브 최근 일주일 일 위에 올라 있는데 왜 미국 빌보드에서 일 위에 오르지 못하고 팔 위에 있을까요? 결국 이것은 비티에스 때문입니다. 비티에스가 신곡을 내면 내는 즉시 빌보드 일 위를 모두 휩쓸다 보니 빌보드에서 순위 집계 방식을 바꿔버렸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방송되는 라디오에서 얼마나 많이 재생되었냐. 결국 이것은 미국의 라디오 피디의 선곡에 따라서 순위가 달라집니다. 미국 라디오 피디들이 비티에스를 좋아하지 않으면 순위는 하락합니다. 로제의 아파트가 얼마나 인기가 있을까? 구글 트렌드를 검색해서 살펴보면 지금 빌보드 일 위 곡 브루노 마스와 레이디 가가의 콜라보곡 아파트까지 세 곡을 비교해보면 미국에서 로제의 아파트가 확실하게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일본 또한 마찬가지로 로제의 아파트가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홍콩을 봐도 엄청난 인기이고 전 세계로 검색 범위를 넓혀봐도 로제의 아파트는 빌보드 모든 곡 중 가장 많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 빌보드의 꼼수 순위 집계 방식 때문에 당연히 일 위에 오를 곡이 팔 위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이 꼼수 순위 집계 방식을 작년 봄부터 NETFLIX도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면서 빌보드와 똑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주 금요일 올라온 지옥 시즌이는 아직까지 NETFLIX 탑텐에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드라마가 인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전세계에 동시 방영을 하지 않고 시간차를 두고 방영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지옥 시즌이 방영 행태를 지적하는 저희 채널에 독일에 사시는 시청자께서 독일에는 이 드라마가 아직 방영도 되지 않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제 예측대로 남미의 많은 나라들도 방영을 아직 하고 있지 않고 있고 유럽 여러 나라에서도 방영이 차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차 방영을 하면 드라마의 초반 순위가 올라가지 않아서 인기 없는 드라마로 인식되어 드라마를 보지 않게 되는 시청자들이 늘어납니다. 어쨌든 우리는 보이는 지표들이 너무나 왜곡되고 한류 콘텐츠들이 미국의 엄청난 글로벌 기업들에 의해서 인기가 축소되고 있다는 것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미국의 글로벌 기업들의 횡포보다 더 국뽕을 가지고 가짜뉴스를 생산해내는 우리나라 가짜 국뽕 유튜버들이 더 문제입니다. 저는 영상을 만들면서 외신들의 소식이나 공신력 있는 데이터가 없다면 어떤 소재도 다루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한 유튜버가 중국의 한 인플루언서가 한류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소리를 하거나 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절대 다루지 않습니다. 한 개인은 한 나라의 공신력 있는 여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즘 한국 유튜버에는 해외 감동사연이란 태그를 붙이고 에이아이 목소리로 기업적으로 출처도 없는 외국인 사연을 소개하는 채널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이 채널들은 대부분 한 개인으로 보이는 또는 기업으로 보이는 유튜버들이 에이아이가 가짜로 생산해낸 가짜 외국인 사연을 쭉 읽어내려 갑니다. 결국 이런 채널은 해외 감동 사연이 아니라 에이아이 해외 감동 소설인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에이아이 목소리와 에이아이 원고를 가지고 예쁜 여기자 흉내를 내며 중국에는 있지도 않은 댓글을 스스로 쓰고 번역기로 중국어로 변환해서 중국인이 쓴 것처럼 가짜 중국 반응 올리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중국 혐오가 조회수가 엄청나게 나오니 매일매일 중국 가짜 사연과 댓글을 만들어 중국 혐오 영상을 올리고 있는 유튜버가 바로 뉴스품땡 땡기자 채널입니다. 또 이 가짜 여기자 채널이 조회수가 잘 나오자 이제는 가짜 미국 여자 채널을 만들어 국뽕 영상을 올리며 그 속에 중국 혐오에 미국 혐오까지 담아 시청자들을 속이고 있는데 그 채널이 바로 땡샬로지입니다. 그런데 이 두 채널을 운영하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기업인인지 모르는 가짜뉴스 생산자가 중국에서 로제의 아파트가 난리가 났다는 뉴스를 냅니다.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중국의 아파트 구글 트렌드를 검색해보면 전세계 지표와 비교하고 홍콩과 비교해도 현저히 낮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중국에서도 인기가 있겠지만 아직 중국에서는 그렇게 이 노래가 확실하게 인기를 얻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지금 중국에서 난리가 난 것처럼 그것도 중국인 가짜 댓글을 만들어 시청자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저는 가장 우려스러운 것이 이 두 채널이 아직은 십만 구독자가 되지 않아서 그다지 큰 영향력이 없지만 십만이 넘고 여론을 형성할 수 있는 채널로 커지면 얼마나 많은 가짜 뉴스로 시청자를 속일지 걱정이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지난 사이버 레카들의 못된 거짓말로 현혹된 시청자들이 많았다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한 예로 이 유튜버, 특히 땡샬롯이 얼마나 엉터리 영상을 만들어서 시청자를 호도하는지 보면 며칠 전 미국인이 아시아에서 가장 좋아하는 국가가 한국이고 지금 미국에서 제이 한류 열풍이 불고 있다는 뉴스를 내보냅니다. 그럼 과연 이 말이 사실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미국의 갤럽에서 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고 싫어하는 나라가 어디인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결과는 저 가짜 에이아이 유튜버가 말하는 것과 다르게 미국인이 아시아에서 가장 좋아하는 나라는 일 위가 일본이고 이 위가 대만, 삼 위가 한국입니다. 가짜 에이아이 원고를 가지고 가짜 미국인 여자 흉내를 내면서 몇몇 인지력이 떨어지는 한국인들을 국뽕이라는 이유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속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전세계 소프트파워 일 위 국가가 놀랍게도 한국입니다. 이것은 팩트입니다. 왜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면밀히 조사해서 발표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즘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에이아이에게 한국이 미국에서 인기가 있다는 이십 분짜리 원고를 써줘라고 명령하면 에이아이는 일 분도 안 되어서 글을 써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원고에는 가짜도 엉터리 자료도 엄청나게 섞여 있습니다. 결국 인간이 기계가 써준 가짜 정보를 가짜 미국인 여자, 가짜 여기자인 척 에이아이 보이스가 읽어내려가는 것에 지배당하고 있는 유튜브 환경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에이아이 발전은 이런 가짜 유튜버들을 기업 형태로 쏟아낼 것입니다. 그것을 판결하고 걸러내는 것은 인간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이런 가짜 유튜버들에게는 절대 속지 않는 현명한 시청자가 되길 바라며, 또 미국은 우리의 군사적 동맹국가가 맞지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절대 문화적 경제적 동맹이 될 수 없고 언제든 지금처럼 우리 뒤통수를 칠 수 있고 앞으로도 절대 미국을 넘어서는 소프트파워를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 스스로 이런 정확한 팩트를 찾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이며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이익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아시아, 특히 동남아시아는 미래를 볼 때는 우리에게 엄청난 블루오션의 시장입니다. 유럽이나 북미는 이제 저물어가는 태양이고 이제 동남아시아 나라들이 뜨기 시작합니다.
그런 나라들을 인도 혐오, 태국 혐오, 베트남 혐오 등 혐오 정서로 멀리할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편으로 만들어 지금의 엄청난 한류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소프트파워를 유지하는 길입니다. 요즘 가짜뉴스로 이런 나라들을 혐오하는 유튜버가 많이 생겨나고 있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우리가 동남아시아까지 신경 쓸 정도로 동남아시아의 상승세가 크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글로벌 오티티들이 인도를 비롯해서 K드라마를 이용해서 동남아시아를 집중 공략하는 이유도 바로 그 미래 성장성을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국제 정서에서 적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편을 만들어 한류를 공고히 하는 것이 지금에서는 최선의 전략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